안녕 여러분, 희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그재그 패션 하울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가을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야금야금 제품들을 모아왔는데 오늘은 품목이 조금 많아요. 제가 오늘 영상 찍으려고 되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오늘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공통점은 지그재그 제품들 중에서 핏 예쁜 제품들을 제가 완전 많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역시 가을 하면 가을 자켓이잖아요. 자켓을 제가 하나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메리어라운드 제작 상품이고 살짝 쿨한 느낌의 베이지를 찾고 있었는데 요거를 딱 발견을 한 거 있죠? 이거 여러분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너무너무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자켓이고요. 저는 좀 키가 작은 편이어서 너무 롱한 기장감의 자켓을 입으면 아빠 옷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숏하면서도 크롭하고 또 스트레이트 핏의 자켓을 좀 많이 즐겨 입는 편인데요. 요게 딱 제가 원하는 핏을 다 갖춘 자켓이었어요. 깔끔한 일자 fit, standard fit의 정석이고 또 이런 자켓들 중에서 페이크 주머니 있는 자켓들 많잖아요. 요거는 진짜 리얼 주머니입니다. 양쪽이 다 실제로 넣을 수 있는 주머니여서 좋았고 이 자켓이 사이즈도 S랑 M 두 가지였고 컬러도 딱 가을 느낌으로 다섯 가지인가 여섯 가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베이지 색깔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 이 자켓 너무 성공해가지고 다른 컬러도 쟁이고 싶더라고요. 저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조금 더 여유롭게 입고 싶다면 M 사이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목이 이렇게 짧은 스트레이트 체형인데 요거는 카라가 좀 넓게 깊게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목 위에까지 너무 카라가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좀 시원한 느낌도 들어서 좋았습니다. 정말 너무 성공템이어서 첫 번째로 이렇게 들고 와봤고요. 또 가을이면 이제 하객룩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그래서 하객룩으로 저도 좀 몇 가지 블라우스를 구매를 해봤는데 차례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하늘 색깔, 이렇게 하늘하늘한 하늘 색깔 블라우스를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달리 호텔이라는 지그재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여기가 좀 격식 있는 자리? 소개팅이나 뭐 미팅에 활용할 만한 그런 제품들이 많아서 그런 무드의 쇼핑몰 찾고 계신다면 추천을 드리고 요거도 아마 제작 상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렇게 좀 찰랑이면서 하늘하늘한 원단이에요. 목에 또 이렇게 포인트 해가지고 스카프처럼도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더 예쁘더라고요. 저번에 요거 입고 이렇게 슬랙스랑 같이 코디를 하고 하객룩을 입고 갔습니다. 근데 이게 재질이 좀 많이 얇다 보니까 이너 비침 이슈는 있을 수 있어서 저는 그럴 때 화이트 브라탑 같은 거 같이 입어주는 편이고 또 구김이 생각보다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다림질은 또 무조건 필수인 제품입니다. 얇고 훌렁훌렁한 핏이고 길이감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딱 그 슬랙스에 넣어 입기 좋은 그런 기장감이고 날씨가 또 바로 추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단독으로 바짝 입어주시고 어, 자켓 이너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블라우스 소개하기 전에 이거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거 제가 여러분 대박 인생 슬랙스를 찾았어요. 이거는 이제 슬로우핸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방금 보여드린 블라우스랑도 잘 어울리고 제가 여름 버전 사서 또 뽕 뽑듯이 잘 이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가을 느낌으로 좀 두꺼운 재질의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기모가 있고 딱 그렇진 않고 적당한 두께감의 가을 슬랙스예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차르르한 핏이거든요. 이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데 이런 핏들이 다리를 예쁘게 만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슬랙스는 항상 구매하는 곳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 슬로우핸드 제품이에요. 기장이랑 사이즈가 정말 세분화해서 나누어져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고 지금 입은 제품이랑도 잘 어울리고 진짜 휘뚤마뚤 활용하기 좋아요. 슬랙스 중에 약간 면으로 된 소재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보풀이 많이 일어나는데 요거는 딱 그 저희가 생각하는 슬랙스 면이에요. 매끄럽고 탄탄한 소재여서 보풀 없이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게 장점이고 버클이 또 두 가지로 이렇게 탄탄하게 아주 되어 있습니다. 과한 오버핏 아니고 세미 일자 핏에서 와이드 핏의 그 사이여가지고 누가 입어도 요거는 실패 없겠다 생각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잘 샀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슬랙스 잘못 입으면 승마살 오히려 더 부각되어 보이고 뭔가 더 애매하고 벙벙해 보이잖아요. 요거는 핀턱이 딱 여기 주머니 부분부터 싹 잡혀 있어가지고 정말 차르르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블라우스인데요. 제가 또 이런 뭔가 피치, 인디핑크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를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는 레이어드처럼 입는 듯한 스타일인데 저는 이 나시랑 블라우스가 따로 이렇게 분리되는 상품인 줄 알았거든요. 요게 세트여가지고 같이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즐겨 입는 도매 브랜드 멜라운지 제품이고 약간 광택이 돌면서 매끄러운 원단이에요. 그래서 되게 시원해 보이는데 요거는 비침 이슈는 또 없는 제품입니다. 어깨 부분에 퍼프도 잡혀 있어가지고 한번 어깨 라인 잡아주는 것도 아주 좋았고 기장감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이렇게 봐도 별로 길어 보이지 않는데 입어보니까 하의선에서 딱 끝나는 기장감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치마 스커트랑 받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요 면을 사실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요것도. 요거에 롱 스커트 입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요거랑 또 같이 입으면 좋은 하프 슬랙스 요거도 구매를 해봤는데요. 멜라운지 그 상세 페이지 보면 요 제품이랑 같이 코디한 컷들이 많아가지고 어 요거 좀 괜찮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샀습니다. 먼지는 살짝 붙을 수 있는 원단이긴 한데 핏이 정말 사기거든요.
기장감도 너무 짧지 않고 길지도 않고 제 기준에서 무릎 중간 정도까지 오는 것 같아요. 허리를 싹 잡아주면서 세미 에이라인으로 퍼지고 제가 허벅지 그 끝에 살이 좀 많은 편인데 거기에서 기장감이 끝나다 보니까 어, 다리 라인이 진짜 예뻐 보여요. 그래서 어떤 상의랑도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릴 느낌이에요. 이게 또 플레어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스커트 입은 것 같은 그런 분위기도 주기도 하고 이것도 딱 핀턱이 예쁘게 잡혀 있어가지고 다리가 굉장히 날씬해 보입니다. 저는 가을에 이런 반바지에다가 부츠 신어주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또 같이 부츠 코디하면 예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기본템으로 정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도 예쁜 먹색이어가지고 정말 어디다 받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원래 평소에 잘 안 입는 스타일의 블라우스를 <laughs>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메리어라운드에서 아까 그 자켓 살 때 같이 구매한 블라우스이거든요. 요거는 셔츠 느낌이 많이 나는 블라우스이기도 하고 요 앞에 있는 나시 그 뷔스티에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세트 상품이에요. 뒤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두 가지 묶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재질이 좀 특이해요. 텐셀 원단이라 해가지고 되게 매끄럽고 약간 시스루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거든요. 광택감이 돌면서 하늘하늘한데 어느 정도 각이 잡혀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다 예쁜데 여기 첫 번째 단추 부분이 이렇게 좀 애매하게 이렇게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안 접혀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펴지지가 않아가지고 뭔가 좀 이 부분은 단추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딱 지금 입기 좋은 원단에다가 요거에다가 아까 차콜 슬랙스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되게 하늘하늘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블라우스입니다. 이게 좀 이렇게 얇긴 얇아가지고 이것도 지금 바짝 입어야 될 것 같고요. 색감은 아이보리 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약간 레몬빛 아이보리인데 노란기가 또 심하지는 않아가지고 딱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이런 디자인의 제품들도 많이 나오는데 메리어라운드 자체 제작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더 퀄리티 좋은 걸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것도 여러분 구김이 좀 있어요. 항상 다림질을 좀 꼼꼼하게 해 입어야 되고 다림질 했을 때 그래도 바로 이렇게 펴져가지고 원상복귀 되긴 하더라고요. 좀 일자 핏으로 길게 떨어지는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하의 같은 경우에도 슬랙스랑 입었을 때 제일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성공템까지는 아니고 약간 애매한 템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레이어드해서 뷔스티에 형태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얇은 니트 면으로 되어 있고 앞부분에 리본을 하나 묶어서 연출할 수 있는 끈이 있습니다. 블라우스랑 받쳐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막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이 니트 짜임들이 좀 견고하지 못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디자인이 귀여워서 한철 입기는 좋을 것 같은데 어, 조심해서 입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딱 이렇게 제가 원한 느낌이 요거거든요. 블라우스에다가 비스티의 제품 이렇게 입는 그런 스타일인데 요거 입은 모델 컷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약간 뜯어질 것 같아서 컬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귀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자켓 이너용으로 구입한 시스루 티셔츠인데 요거는 이렇게 좀 셔링이 앞부분에 잡혀있는 티예요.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 엄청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또 이너로 입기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laughs> 이것도 퀄리티가 아쉽습니다. 이렇게 실밥 정리라든지 여기 넥라인이 좀 쫀쫀하지 못해서 금방 늘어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핏이 아주 예쁘긴 합니다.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고 뒷부분에는 그냥 민자 제품이고 뒷부분에 셔링이 이런 식으로 잡혀 있습니다. 짠! 이번에는 니트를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이런 빨간 니트 원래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요거는 색깔이 너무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더 마음에 들긴 했어요. 올해의 컬러 중 하나가 레드라니까 또 입고 싶어지더라고요. 요거는 좀 실제로 보면 그 약간 주황빛 레드가 아니라 앵두 컬러에 가까운 레드여서 제가 입었을 때도 그렇게 좀 부담스러운 레드는 아니더라고요. 너무 딥한 컬러감이 아니라서 좋았습니다. 브이넥에다가 좀 찰랑이는 소재감의 얇은 니트예요. 두께감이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가을 내내 잘 입을 것 같고 정말 하늘 아래 같은 레드가 또 없다고 하잖아요. 요거는 좀 쿨한 무드의 레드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런 꽈배기 짜임이 너무 좁거나 하면 좀 부해 보일 수 있잖아요. 여유로워 보일 수 있는 세미 오버핏에 밑단이 쭈리로 잡혀 있어요. 그래서 핏이 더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요것도 제가 기대 안 했는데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의 사랑 가네스라에서 팬츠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좀 편하게 입을 만한 제품으로 구입을 했는데 이런 화이트 팬츠 많이 찾아보고 다녔거든요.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또 막 노란기가 도는 그런 아이보리도 아니고 색깔이 정말 딱 적당한 아이보리로 잘 빠졌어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다 성공템이긴 한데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예쁩니다. 길이감이며 이 허리 사이즈며 이제 컬러감까지 완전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네스라가 또 팬츠 맛집이기 때문에 한 번씩 구경 가셨으면 좋겠고 끝단으로 갈수록 약간은 좁아지는 형태의 바지거든요. 스트레이트한 일자 핏이어서 정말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고요. 너무 또 빳빳한 느낌의 코튼 팬츠가 아니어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질도 굉장히 괜찮았고 다리까지 길어 보이는 그런 핏이다 보니까 이번 가을에 뽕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셔츠나 블라우스 다 어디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데일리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 제가 오랜만에 후드 집업을 샀습니다. 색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것도 멜라운지 제품이고요. 편하게 입을 만한 그런 후드 집업을 찾고 있었는데요. 색깔 보자마자 이거는 내 거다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좀 크롭한 기장감에 벙벙하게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고 색깔도 정말 예쁘고 핏도 되게 아방해서 귀여워요. 좀 동네에서 편하게 입을 만한 그런 아우터를 찾고 계셨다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받아보니까 면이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약간 니트 재질 같은 면이어가지고 보풀이 살짝은 일어날 수 있는 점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일반 그 맨투맨 같은 재질의 그 후드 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포근한 느낌을 주는 후드 집업이 아닐까 싶고요. 짠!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고요. 후드의 모자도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귀엽고 깜찍한 느낌이 드는 후드 집업입니다. 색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 진짜 마지막 제품이에요. 제가 오랜만에 미니포에서 쇼핑을 했는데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정말 많이 애용했던 쇼핑몰인데 오랜만에 또 들어가서 가을 쇼핑을 했어요. 부분 배송이 돼가지고 요거 먼저 같이 받았는데 요거는 이렇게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트레이닝 팬츠예요. 이게 후기도 엄청 많았고 어, 옛날부터 약간 스테디셀러 같은 제품이었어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샀습니다. 제가 또 핑크 좋아해가지고 인디 핑크로 구매를 했고요. 요것도 그 제작 라인인가 봐요. 여기 앞에 그 줄이가 아이보리랑 이렇게 배합이 아주 귀엽고 제가 좀 조거 팬츠 스타일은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래로 갈수록 좀 이렇게 일자로 널널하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 더 예뻐가지고 저는 요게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거도 기장이 좀 세분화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미니 기장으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입었을 때는 딱 발바닥까지 와가지고 운동화 같이 신으면 딱 커버될 만한 그런 기장감이었습니다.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적당한 오버핏이어서 다리도 진짜 날씬해 보이고 약간은 롱다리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핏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맨투맨을 좀 잔뜩 구매를 해가지고 맨투맨에 같이 받쳐 입을 바지를 찾고 있었는데 정말 잘 산 것 같고 요거 컬러감이 다양했는데 좀 다른 컬러들도 가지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게 마감이 막 좋지는 않은 게 앞부분에 이렇게 실이 이렇게 숑숑숑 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마감 처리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실밥 제거를 하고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좀 오늘은 품목이 많았던 가을 패션하울 영상을 다 찍어봤는데요. 오늘은 정말 성공템이 많아가지고 저도 좀 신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오늘도 저랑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